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이렇게 잘할 줄은 몰랐다. 요즘 축구 관련 외신들이 나폴리의 김민재 선수를 두고 가장 많이 내놓는 평가입니다. 27일 한국 시간으로 새벽 4시 이탈리아 스타디오 디에고 아르만도 마라도나에서 열린 유럽 챔피언스 리그에서 나폴리는 레인저스에 3대0으로 여유 있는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날 나폴리는 이미 16강 진출을 확정지었는데도 감독은 김민재를 선발 출전시켰습니다. 루차노 스팔레티 감독은 김민재를 출전시켜서 조 1위로 녹아웃 스테이지에 가겠다는 목표를 확실히 보여준 것입니다. 나폴리의 스팔레티 감독은 레인저스에 이기면 승점 15점이 된 상태에서 리버풀과 최종전을 치르는데 우리가 골득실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결과에 상관없이 선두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때문에 반드시 승리해야 한다. 이렇게 선수들을 독려했습니다. 레인저스를 잡으면 골득실에서 여유가 있는 상태에서 리버풀전을 준비할 수 있는 만큼 김민재의 수비 능력이 필수적인 경기였습니다. 레인저스와의 경기에서 주안점은 스코틀랜드를 대표하는 공격수이자 114골을 넣은 공격수 알프레도 모렐로스를 김민재가 어떻게 막아내느냐 였습니다. 지난 9월 이미 모렐로스는 김민재에게 막혀 드리블도 유효 슈팅도 제대로 못한 채 경기장에서 지워진 바 있습니다. 모렐로스도 아마 이번 경기는 이를 갈면서 나왔을 텐데요. 하지만 두 번째 경기에서도 결과는 같았습니다. 나폴리의 중앙 수비수로 출격한 김민재는 모렐로스와의 경합에서 강력한 몸싸움과 적극적인 수비로 모렐로스가 득점 찬스에 근접하는 것조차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전반 26분에 은돔벨레의 백패스 미스가 나왔을 때가 결정적인 장면으로 꼽힙니다. 알프레도 모렐로스가 재빨리 공을 잡자 김민재는 공격수보다 더 빠른 발을 앞세워 모렐로스의 뒷공간 침투를 완벽히 막아냈습니다. 심지어 모렐로스는 김민재보다 앞서 출발했지만 끝내 김민재에게 따라잡히고 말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나폴리의 알렉스 메렛 골키퍼는 포효하며 기뻐하는 장면이 중계 카메라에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보통 골키퍼는 팀이 득점을 했을 때 환호하는 장면이 많이 잡힙니다. 하지만 나폴리에서는 득점이나 다름없는 김민재의 호수비에도 골키퍼가 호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매체 칼치오 나폴리 24는 이제 김민재는 실력적인 측면과 일관성은 솔직히 비현실적인 수준에 이르렀다. 레인저스의 공격수 알프레도 모렐로스는 25분 동안 그를 벽으로 느꼈을 것이다. 김민재는 파트너가 뚫리면 어김없이 나타나서 수비에 가담했다. 상대 공격수의 유일한 탈출구는 골문 앞에서 뒹구는 것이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김민재를 막는 유일한 방법은 공격수가 그 앞에서 뒹구는 것뿐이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지난 경기에서 AS 로마의 타미 아브라함이 그랬듯이 김민재라는 통곡의 벽에 막힌 레인저스 공격수 모렐로스 역시 후반 22분 만에 교체되고 말았습니다. 통계 전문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은 경기 후 이렇게 평했습니다.
모렐로스는 이날 드리블을 단 한 번도 성공하지 못했다. 또한 이날 수비수 김민재는 공격을 이끄는 놀라운 모습도 보였는데요. 이날 나폴리는 김민재의 탄탄한 수비 덕분에 라인을 높게 끌어올려 공격 위주로 경기를 풀어갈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공간 장악에 유리해진 공격진은 수월하게 3골을 뽑아냈습니다. 또한 자신있게 라인을 끌어올린 김민재는 미드필더 근처에서 공을 끊어내는 장면을 여러 번 만들어냈습니다. 전반 16분에 나온 나폴리의 멀티골은 김민재의 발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레오 웨스티고르의 패스를 받은 김민재는 하프라인 위로 올라간 뒤 왼쪽 측면에 마리오 후이에게 넘겨줬고 후이가 왼발로 감아올린 공을 시메오네가 헤딩골로 연결했습니다. 센터백이 공격형 미드필더 같은 역할을 한 것입니다. 김민재가 이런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이유는 정확한 패싱 능력 덕분입니다. 경기 종료 후 후스코어드닷컴은 김민재의 평점 7.5점을 줬는데 스탯을 보면 김민재의 활약을 더 체감할 수 있습니다. 패스 96회 시도에 95회 성공, 터치 109회, 공격지역 패스 7회, 롱패스 6회 시도에 5회 성공, 차단 2회, 걷어내기 4회, 헤더 클리어링 2회, 가로채기 4회, 리커버리 5회, 패스 성공률 99%. 센터백 역할뿐만 아니라 상대의 공격을 차단하고 빠른 패스로 나폴리의 공격, 그 시작점이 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김민재는 공중볼을 따내고 정확한 패스로 공격의 시작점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상대가 역습에 나서면 빠른 스피드로 레인저스 공격진들의 뒷공간 침투를 사전에 차단했습니다. 이날 여러 번 김민재에게 환호와 박수를 보낸 주전 골키퍼 알렉스 메렛은 최근 풋볼 이탈리아와 인터뷰에서 김민재는 나폴리에 완벽하게 적응했기에 축하한다고 말해주고 싶다며 각별한 정을 표현했습니다. 그럴만도 한 게 김민재가 골문 앞에서 결정적인 실점 장면을 여러 차례 미리 막아내 골키퍼가 할 일이 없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김민재의 안정적인 수비로 나폴리의 공격수들은 마음 편히 공격할 수 있게 됐고 흐비차, 로보트카 등 공격수들까지 펄펄 날아다녔습니다. 흐비차 크라바츠헬리아는 별명이 크바라도나입니다. 제2의 마라도나라는 얘긴데요. 이탈리아 칼치오 나폴리 이사는 세리에 A 첫 11라운드 동안 가장 뛰어난 선수 20명을 선정했는데 흐비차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Another level이라는 찬사까지 덧붙였습니다. 그 뒤를 파울로 디발라, 크리스 스몰링, 헤라르드 데올로페우가 차지했습니다. 이번 시즌 나폴리에 합류한 흐비차는 15경기 동안 7골 8도움, 경기당 1공격 포인트라는 어마어마한 스탯을 쌓으며 팀의 무패 행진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가 왜 제2의 마라도나로 불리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11라운드 동안 가장 뛰어난 선수 20명 중 김민재는 11위에 올랐습니다. 그 앞에 10명은 모두 공격수였으니 수비수 중에는 공동 1위였습니다. 흐비차와 김민재 말고도 중원의 기둥 스타니슬라프 로보트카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원에서부터 확실히 막아준 김민재가 없었다면 나폴리 공격수들이 이렇게 훨훨 날아다닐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탈리아 매체 시아모일 나폴리는 지금까지 김민재의 활약을 되돌아보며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처음에 나폴리는 불확실성과 절망으로 김민재를 맞이했다. 하지만 김민재는 위축되지 않았고 이렇게 말했다. 새로운 쿨리발리가 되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김민재가 되기 위해 왔다. 처음 김민재의 말을 들었을 때 건방지게 들렸다. 하지만 자신의 능력과 결단에 대한 자신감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그리고 그는 그것을 경기장에서 직접 보여주었다. 김민재는 첫 등장부터 단단했고 바위였으며 무엇보다 집중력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자 이탈리아 축구대표팀 출신 리빙 레전드 조르지오 키엘리니까지 최근 김민재를 극찬하고 나섰습니다. 당초 나는 김민재의 존재를 잘 몰랐다. 하지만 지금은 김민재를 데려온 나폴리의 단장 크리스티아누 지운톨리에게 큰 찬사를 보내고 싶다. 어디서 이런 복덩이를 데려왔냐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토트넘을 비롯해 수비 불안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많은 감독과 단장들이 아마 나폴리 단장의 선택을 부러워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